전원 전투 준비! 정신 바짝 차려라! 시작하지.
와, 실력 발휘 해볼까?
알겠다.
알겠다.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구조 준비를 시작합니다. 따라와. 대오 블랭 실력 발휘 해볼까?
여기는 내게 맡겨라.
적 발견! 아, 기사들 입장하는 것처럼 나란히 와주면 좋을 텐데. 싸울 때는 안 잔다니까. 나를 눈으로 쫓을 조준하고. 와, 실력 발휘 해볼까? 로큰롤! <laughs> 안 보이지?
따로 너는 나의 원적인가?
사과야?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여기 있었구나. 지시할 거라 꼬리가 무슨 유성 같다고? 그런 말 자주 들어.
나쁘지 않은 전투였다. 나조차 가슴 벅차오르는 게 느껴질 정도로.
선배, 저희는 신경 쓰지 마시고 팀 전체를 지휘하는 데 전념해주세요.
발동.
와, 다들 이쪽으로 와! 새로운 도전이네. <laughs>
명령을 내.
좋다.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어. 하이야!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따라와. 응, 응. 듣고 실력 발휘 해볼까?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어. 구조팀 멀베리. 와, 아마도 조준하고.
알겠다.
오라 오라! 지휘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여기 있었구나. 로큰롤! 여기 있었구나. 이건 어떠세요? 뭐라지? 선배? 선배? 나를 여기 있었구나.
목숨이 다할 때까지 싸우는 것. 그게 우리들의 숙명이겠죠.
좋은 전투신이 찍히겠는데? 발동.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나를 눈으로 쫓을 수 있을까?
알겠다.
알겠다.
구조팀 멀베리. <laughs> 안 보이지? 따라와. 싸울 때는 다들 이쪽으로 와! 조준 데오 볼렌테! 지휘하는 사람이 꼬리가 무슨 유성 같다고? 그런 말 자주 들어.
여기는 내게 맡겨라.
지휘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오라 오라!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 있었구나. 로큰롤! 여기 있었구나. 애플파이!
여기는 제 시간에는 한도가 있다. 알겠다. 철저하게 베어주마.
왜 모두 사이좋게 지낼 수 없는 걸까? 대승리! 박사, 나 제대로 도움 됐어?
이내로는 전장에서 아무도 구할 수 없다.
시작하지.
와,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좋다.
알겠다. 철저하게 베어주마.
여기가 전장.
장난 좀 쳐볼까? 어라? 와, 실력 발휘 해볼까? 조심히 움직일게요. 구조팀 멀베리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쳐라. 알겠다.
여기 있었구나. 와, 다들 이쪽으로 와! 조준하고. 와, 다들 이쪽으로 와! 애플파이!
정했나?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이 바보들아, 내가 상대해주마! 조준하고. 배워볼.
네 놈들이 과시하는 무용은 그 누구에게도 전할 수 없으리니.
출발한다.
박사, 여기 왜 모두 사이좋게 지낼 수 없는 걸까? 좋아!
명령을 내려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좋다.
간다. 여기서부터가 내 클라이맥스다.
구조팀 멀베리 대기 중입니다.
정했나?
알겠다.
정했나?
간다. 나를 눈으로 쫓을 수 있을까? 응.
여기가
여기서부터가 내 클라이맥스다. <laughs> 안 보이지? 와, 다들 이쪽으로 와!
박사님 이 힘 부디 받아주세요.
좋은 위치다.
지시할 거라. <laughs> 안 보이지?
알겠다.
응, 하이야! 지휘하면서 <laughs> 안 보이지? 응? 실력 발휘 해볼까? 응? 휘어짐 속에서 고듭을 구하고 부드러움 속에서 강함을 찾는다!
좋다.
벌써 이긴 거야? 아직 워밍업도 안 끝났는데.
이내로는 전장에서 아무도 구할 수 없다.
시작하지.
와, 실력 발휘 해볼까?
좋다.
구조팀 멀베리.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이 바보들아! 내가 상대해주마!
와, 다들 이쪽으로 와!
여기는 내게 맡겨라.
장난 좀 쳐볼까? 싸울 때는 아, 사과야? 애플파이!
알겠다.
조심히 움직일게요.
조준하고
응? 다들 이쪽으로 와! 경계 태세를 갖추세요. 전방에 움직임이 있습니다.
여기 있었구나.
정했나? 모험들의 비명은 나의
보라! 여기에요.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조준하고 이건 어떠세요? 애플파이! 조준하고 여기에요.
에오 볼렌테!
어째서 싸움은 끝나지 않는 걸까요?
출발한다.
박사!
너희를 위해서 지옥 끝 가장 비싼 곳에 방 잡아놨으니까 맘 놓고 푹 쉬다 가.
응?
다들 이쪽으로 와!
알겠다.
알겠다.
장난 좀 쳐볼까?
여기가 전
보라! 와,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응.
너 자신의 존재를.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
명령을 철저히 베어주마! 여기는 내게 맡겨라.
응? 다들 이쪽으로 와! 보라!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우리 다 같이 놀자!
명령을 내려줘.
이 바보들아! 내가 상대해주마!
여기는 제 시간에는 한도가 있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다.
박사, 나랑 놀자.
데오 블랭테!
왜 그래, 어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
여기에요.
로큰롤! 적이 시야의 화력으로 단숨에 제압한다!
목숨이 다할 때까지 싸우는 것. 그게 우리들의 숙명이겠죠.
네, 금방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조심하세요. 나중에 다시 만나죠.
실력 발휘 해볼까?
발동.
애플파이!
알겠다.
알겠다.
전장은 목숨을 서로 빼앗는 장소.
실력 발휘 해볼까?
너는 나의 원적인가? 아니면 놀이기에 불과한가?
다들 이쪽으로!
그 누구도 여길 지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지 마라. Yes, sir.
오라, 오라! 애플파이! 와, 다들 이쪽으로 와!
명령을 내려.
실력 발휘 해볼까?
어딜 보고 계신 조금 뜨거울지도 몰라요.
여기 있었구나.
좋다.
네!
좋아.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
좋은 위치다.
명령을
Yes, sir.
애플파이!
저기 시야의 화력으로 단숨에 제압한다!
간다!
박사님, 이 힘.
진짜 공부 실력이 있으니까 무비스타라.
너 자신의 존재를 스스로에게 물어라.
응, 듣고 있어. 여기 있었구나. 박사, 여기 경치 좋다. 그치? 나쁘지 않은 것 같아.